자유라든가 자유의사에 대한 뭐 사유재산 침해, 개인재산의 침해라든가 이런 것들이 분명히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때는 저희가 사실 이런 막 어떤 단체나 이런 뭐 저희의 목소리를 이렇게 대변할 만한 그런 창구조차도 몰랐을 때였기 때문에 그때 제가 아무것도 못했던 게 있기 때문에 지금은 양주에서 여기까지 일부러 시간을 내서 거기다가 또 관심 있는 원장님까지 막 재촉해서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. 근데 사실 강세호 우리 저 박사님한테 제일 궁금한 거는 어떤 소송이든지 간에 법리적인 내용은 전문가들이 알아서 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렇지만 더 많은 인원이 참석해서 할 수 있는 부분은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렇게 되면 결국은 전략과 전술이거든요. 왜냐면 얼마나 많은 사람을 참여하게끔 할 것이냐에 대해서는 우리도 강세호 <clears throat> 박사님한테 힘을 보태서 저 같은 경우는 경기 북부 쪽에 속해져 있잖아요. 그러면 친한 시군구 저희는 사실 조그만 모임을 갖고 있는데 좀 결속력이 잘 되는 모임이 있어요. 경기 북부를 제가 조금 모아서 오늘 자료준 변호사님 또 오실 수는 없잖아요. 영상 같은 거 하나 주시면 오늘 행정소송건 자료를 틀어주고 이런 거다. 참여하자라고. 왜냐면 제가 다 듣고 똑같이 설명을 할 수 있으면 너무 좋은데 그럴 수 없으니까 바쁘신 이제 중 아까 뭐 촬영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<coughs> 뭐 그런 영상을 좀 주시면 이제 뭐 경기 북부, 남부, 서부 이런 식으로 해서 뭐 지방으로 내려가서 집단 소송이라는 것 자체가 원래 그런 거죠.
마이크를 가까이.
첫 1차 참여 인원보다는 2차, 3차가 더 참여 인원이 많아지고 사실 소송 비용이 걱정이 아니라 나중에 성공보수가 세기 때문에 예, 어디서 오셨죠? 법무법인 뭐 한백이라고 했나? 예, 거기서는 좀 더 실익이 더 많지 않을까. 참여 인원이 많으면 많을수록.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도 좀 이 전략 전술에 대해서 이 행정소송을 임하는 데 있어서 강세호 박사님 분명히 계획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해요. 더 많은 인원을 참석시키는 것도 그렇지만 저는 더불어 언론 플레이가 당연히 수반돼야 된다고 생각해요. 아까 변호사님 행정법원 앞에서 어떤 그런 헐리우드 액션 같은 거 말씀하셨는데 그게 정말 저희한테는 중요한 의미예요. 제가 가끔 네이버에 보면 간판 뉴스로 요양원이 어쩌고 저쩌고 부정한 뉴스가 나올 때마다 제가 제일 답답한 부분이 뭐냐면 그 누구도 한나협에서도 제가 밴드에 많이 커서 찍어 올려도 아무도 그거에 대한 정정 보도를 한다거나 요구한다거나 아니면 긍정적 기사를 뭐 대신 이렇게 노출시킨다거나 그런 행위 자체를 하질 않아요. 그거는 제가 이 모든 소송 위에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권리 위에 전자는 저는 절대 보호하지 않아요. 그러니까 저희는 그 주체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게 지고 이긴 거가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이 시점에 이거를 안 해주면 저희는 앞으로도 10년 뒤에도 저희 후손에게 장기요양을 하라고 말할 수 없을 것 같아요. 근데 그런 생각이 제가 들어서 너무 이 전략 전술에 대해서 강세호 박사님한테 의지할 수밖에 없지만 되도록이면 5,000개의 전국적인 시설 중에 사실 반 이상이 반 이상이 아니라 8, 90% 이상 날 공감하면서도 참여하지 않는 원장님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할 것인지, 전부 백스명을 돌려서 정말 전화를 다 TM을 다 이렇게 해야 되는 건지 <laughs> 우스갯소리이기는 하지만 그런 전략 전술 간단하게 좀 들어보고 싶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좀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좀 부당하다고 생각하는 이 촉탁이 말고 좀 한 네다섯 가지 있어요. 다 언급할 수는 없지만 사실 아까 말씀하셨던 이 소송을 통해서 최초 모형 그 우리가 포괄수가제 처음 산정하게 된 그 근거가 나오게 되면 할 수 있는 소송이 많다고 했잖아요. 그게 가장 제가 봤을 때는 키워드는 인력이에요. 저희가 처음 생겼을 때 저희는 먹고 자고 하는 그런 입소 생활시설인데 거기에 다른 그게 공동요양생활가정들 29인 시설이든 30인 이상, 네?
질문을 좀 짧게 해주셔도 됩니까? 질문을 조금 짧게 해주세요.
네. 금방 할게요. 네, 그 조리원 위생원이 처음부터 아예 필요수였다는 것 자체부터가 저는 이해가 안 가요. 그거는 필수 인원이었어야 되거든요. 그 수가는 어디서 날아갔고 가산이라는 제도가 갑자기 생겼고 필요 정수화로 바뀌어버렸고 이런 과정이 또 이제 소송에 소송의 꼬리를 물게 되겠죠. 여러 가지가 있는데 <laughs> 짧게 하시라고 하셨으니까. 그리고 한 가지 진짜 정말 궁금한 거는 이렇게 할 수 있는지, 수가 결정 시기가 최저임금이 결정된 이후에 수가를 결정하게끔 하게끔 행정소송으로 뭘 할 수 있는지가 그것도 궁금합니다. 왜냐면 최저임금 결정이 안 됐는데 저희가 80% 이상이 인건비로 나가고 있는 상황인데 그 최저임금이 결정된 이 전에 수가를 결정한다는 게 뭐 하나님도 아니고 그걸 어떻게 알고 그렇게 결정을 하는지, 예, 그 부분 만약에 법적으로 저희가 할 수 있다면 어떤 방법이 있는지 좀 들어보고 싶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변호사님, 양주시요, 양주시 해오름.
네, 네.
초기 실버피아 초기에 또 정기 구독을 해주신 걸 제가 머릿속에 좀 기억을 하고 있어가지고 이 자리에서 다시 만나 뵙게 되는데 감사를 드립니다. 제가 이 독자분들 하나 다 기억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. 근데 지금 뭐 질문하신 것보다는 오히려 저희가 해야 될 말을 전부 다 이렇게 해주셔서 감사를 드리고, 다만 그 참여를 100% 또 100%까지는 아니라도 전부 다 유도하는 전술과 전략이라는 게 있는데, 제가 이제 오랫동안에 저는 뭐 별의별 일을 다 한 입장에서 보면 그 사람들이 뭐 자기 멋대로 하는 것 같지만 거기도 일정한 법칙이 있더라. 법칙이 있는데 그 법칙이라는 게 뭐냐면, 나한테 뭔가 도움이 되는 확신이 들어올 때 그때는 저기 협회고 단체고 그런 거 없어요. 전부 다 들어오세요. 그랬다가 또 그게 별로라고 하면 또 다 흩어지세요. 여러분 다 경험하셨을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이 이제 왜 어느 강세호 개인이 하는 게 아니라 전부 다 우리가 그룹이 되고 모여서 해야 되고 하는 것을 주장하냐면, 한 사람이 어떤 일을 하다가 무슨 일이 생기면 그 사람이 없어져 버리면 그걸로 끝나는데, 우리가 이런 정신을, 우리는 지금 무슨 시민운동을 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정신을 통일하는 그 작업을 지금 한다고 저는 봐야 되는데, 생각이 같아지고 내가 몸소 아 이게 느껴지면 좋은데, 많은 분들이 저한테 전화를 오시지만 그분들의 머릿속엔 정말 다른 생각들이 다 돼 있어요. 앞으로 열심히 해봐. 열심히 잘해봐. 열심히 잘하면 뭐 잘 되면 박수 쳐줄게. 잘 되면. 이제 의식개혁을 우리가 해야 된다고 하는 것은 초반부에 그 risk taking을, 그러니까 위험을 떠안으려고는 하실 분들이 이렇게 많지 않다는 겁니다. 그런데 거기에 리더분들이 여기 우리 대한민국에 수많은 장교양 리더분들이 계신데, 그런데 굴하지 말고 누가 그러니까는 우리를 알아주건 알아주지 않건 또 돈을 내건 안 내건, 사실은 많은 단체들이 좀 일어서서 해볼까요? 네. 많은 단체들이 활동들을 하는데 제가 보면 돈을 걷어주세요. 그럼 일을 열심히 할게요. 그런데 세상에 그런 일은 벌어지지 않는다는 겁니다. 돈이 그 사람들이 충분히 할 정도로 돈이 모아지겠어요? 절대로 그런 일은 벌어지지 않아요. 세상에. 세상에 뒤집혀도 그런 일은 벌어지지 않는데, 거꾸로 말하면 돈이 없더라도, 돈 얘기를 하는 거 아닙니다. 돈이 없더라도 내가 이 커뮤니티를 위해서 어떤 일을 하다 보면 거기에 공감하는 사람이 한 분, 두 분 생기고 그게 모아져서 큰 힘이 되고.